뭐라 할 거냐면 이런 게 있어요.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하면 이게 방정식이거든.
네. 네.
오른쪽에 이게 0 되면은 이거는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.
네.
그러면 야를 함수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예, 마이너스 2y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2y가 되지, 그죠?
네.
그럼 x 마이너스 4는 남아 있었잖아.
네.
그러면 y 앞에 있는 2로 나누면 2분의 1x 마이너스 2가 되지.
네.
그러면 야는 함수가 돼.
음,
야는 뭐? 방정식이지.
방정식.
오른쪽이 0 되면은 방정식이야. 그리고 어떤 애들은 주어진 그래프를 1차 방정식으로 하시오 하면 이렇게 적으면 틀린단 말이야.
음, 아, 네.
이렇게 적어줘야 되거든. 그러고 그러면 요거를 전부 다 옮겨가지고 는 0이 되도록 해주면 함수가 방정식 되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여기를 전체다가 2가 보기 싫으니까 2를 곱해.
네.
이게 됐지, 그죠?
네.
그리고 좀 이렇게 옮기면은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는 0 됐지, 그죠?
네.
그러면 네가 이 함수식을 세워서 요렇게 만들면 요게 방정식이지.
음,
그러니까 그래프를 보고도 마찬가지고 함수를 보고도 방정식을 이렇게 해야 되지.
음,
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는 0이잖아.
네.
그러면 야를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림을 어떻게 그리느냐? 없애면 돼.
음, 네.
하나를 지워버려. 내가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럼 마이너스 2y 이걸 지워버리는 거야. 통째로. 그러면 x는 4 되지.
음, 음, 네.
그럼 x는 4를 여기다 점 찍는 거지. 됐나?
네.
그 다음에 아까 여기 마이너스 2y 있었잖아. 그죠?
네.
요번에는 x를 지워버리는 거지.
음,
그러면 y는 마이너스 2가 되지.
네.
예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지. 됐나?
네.
그러면 이거를 연결하면 이 식이 되는 거지. 아까 x 마이너스 4는 4는 됐나?
아, 깜짝이야. 네.
이렇게. 누구야? 아, 저 소포 와서 그렇다.
음,
x 이렇게 됐나?
네.
그러면 자, x 얘 2x 마이너스 y는 3.
음, <laughs>
자, 이거를 그리면 초롱이가 지금 녹화를 방해했네.
음,
그러면 이제 이게 0 된다는 뜻이거든.
네.
그럼 예, 2x는 이렇게 되지. 그럼 이게 0 되면 y는 마이너스 3이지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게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지.
음, 네.
알겠죠?